지난 삶을 돌아보면 감사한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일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단어가 사랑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할 때가 감사한 것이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기쁨을 누릴 때 그것이 또한 참 감사한 거죠. 사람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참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을 만나는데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많아도 사랑이 있으면 어떤 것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사용하는 단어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뭡니까? 사랑입니다. 유행가 가사를 봐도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사랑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단어가 사랑입니다. 많은 분들이 읽어보셨겠지만 톨스토이의 단편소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라는 내용을 보면 천사 미카엘이 인간 지상세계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람에 대해서 관찰하게 되죠. 러시아의 구두장이 시몬의 집에 함께 거하게 되면서 이런저런 일어나는 일들 속에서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그 결론은 무엇입니까? 사람은 사랑으로 산다 였습니다. 사람은 사랑으로 살아갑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사랑만큼 더 소중한 것은 없는 거죠. 모든 인간에게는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기대한 만큼 사랑이 채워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사랑은 대부분, 아니 이 세상의 모든 사랑이요, 조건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경험하는 이 세상의 사랑은요, 항상 뭔가 부족합니다. 함량 부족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사람들 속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항상 만성적인 욕구 불만에 그 가운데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이 겪고 있는 많은 문제들을 보면 그 가운데 결국은 사람과의 관계에 일어나는 어떤 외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사건, 사고들, 대부분의 그 문제의 근원을 깊이 들어가면 나에게 있는, 자신에게 있는 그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의 내면에 잠재되어 있는 사랑 결핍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랑 결핍증을 앓고 있는 채 살아가고 있는 거죠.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을 이야기할 때 부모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엄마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치고 힘들어도 어머니의 사랑, 그 사랑을 생각하면 미소가 지어지고 또 힘이 나게 합니다.
우리 삶에 희망을 줄 수 있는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도 외면한다 할지라도 엄마는 품어주는 사랑입니다. 미국 MBC 방송에서 올림픽 선수들이 이제 메달을 따고 인터뷰를 하잖아요. 인터뷰를 했던 그 영상들을 다시 조사를 하면서 선수들이 메달을 따고 인터뷰할 때 가장 많이 쓴 단어가 무엇인가 라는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선수들이 가장 많이 쓴 단어가 뭐냐면 도전, 꿈, 용기, 눈물, 헌신, 그런 단어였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1위를 차지한 단어가 있는데 무슨 단어인지 아십니까? 엄마라는 단어입니다. 메달을 따는 순간 가장 생각나는 게 엄마였던 거죠. 그런데 아쉽게도 슬프게도 아버지라는 단어는 순위에 들지조차도 못했다고 합니다. 엄마는 위대합니다. 엄마들의 자식에 대한 사랑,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거죠. 엄마의 사랑, 어머니 사랑, 언제나 들어도 감동적이고 새로운 힘이 솟아나게 합니다. 그런데 이 엄마의 사랑도 보면 함량 부족입니다. 주변에 일어나는 이야기들을 돌아보면 어떻게 엄마가 저럴 수 있을까? 세상에, 세상 말세네. 그런 소식들이 들려오고요. 멀리 가지 않더라도 주변에 엄마한테 참 무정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희들은 잘 모르지만 엄마들 자신의 모습을 보면 참 나는 엄마로서 정말 사랑이 충만한가, 돌아보면 참 부족하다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나 어른이나 모두 마음이 상하고 지치고 방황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함량 부족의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이 채워지지 않는 거죠. 부족한 사랑 때문에 마음에 상처가 생깁니다. 이 상처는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어떤 아픈 모습으로 나타나고, 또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분노의 감정이 일어나는 것도 내 안에 사랑이 결핍되었기 때문이죠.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 그리고 부정적인 말을 하고 반항적인 행동을 하는 것, 모두가 사랑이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결핍으로 만들어진 상처는 다른 사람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누군가가 사랑하는 모습으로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모습 통하여서 사랑을 느끼지 못하거나 그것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습니다. 내 안에 그 사랑에 대한 상처가 남아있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일서 4장의 핵심적인 메시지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또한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단어가 사랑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이죠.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로 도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듣고 알고 있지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지식적으로, 머리로만, 이론적으로만 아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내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체험하지 못한 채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머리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는 거죠. 지식으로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지만 돌아서면 여전히 마음이 공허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채워지지 않은 거죠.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신앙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게 본질입니다. 신앙의 본질을 확인할 때 우리의 모습에서 가장 나타나는 모습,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 예배의 모습에서 그 신앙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어떤 감동적인 예배, 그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먼저 시작한 그 하나님의 사랑, 그에 대한 반응이 우리의 예배입니다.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하더라도 우리의 행위 이전에 하나님의 행위가 먼저 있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적인 모든 반응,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반응하는 모든 것의 시작점은, 출발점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사랑하기 이전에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예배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가 체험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일서 4장 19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첫 번째 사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우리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님의 성품 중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핵심적인 것이 사랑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요한일서 4장 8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너무 좋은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보여주셨는데, 그래도 그 사랑에 충만히 거하지 못하는 백성들을 보면서 끝내 그 사랑의 성품 때문에 자기 아들을까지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서의 많은 부분은 십자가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그 사랑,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저 사람 참 은혜로운 사람이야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뭔가 영적인 행위를 하고 어떤 영적인 표현들을 잘하는 사람을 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은혜는 무엇입니까? 내가 은혜 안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거예요. 은혜로운 사람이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그 시작도 결론도 사랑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은 사랑에 대해서 계속 표현하시고 반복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사랑을 받은 사람, 우리는 당연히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받은 사랑을 나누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성도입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나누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약간 부담이 됩니다. 뭐 때문에 그래요? 내가 그렇게 사랑하지 못하는 것 같거든요. 여전히 내 안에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아직 맺힌 것을 풀지 못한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머리로는 아는데 지식적으로는 아는데 내가 참 신앙생활하면서도 항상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합니다. 하나님 사랑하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입었는데 그 사랑을 입은 자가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하지 못하는 이 죄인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회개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가 정말 기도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회개를 하기보다 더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경험하기 원합니다 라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그 십자가 사랑에 푹 잠기길 원합니다. 그 사랑에 깊이 빠져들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했다 하면서 왜 우리가 사랑하지 못합니까? 그 사랑이 내 안에 충만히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에 깊이 담금질되며 내 삶을 하나님의 사랑은 다 채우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나오면 그 사랑이 흘러내리는 거죠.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깊이 담금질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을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누가 하나님을 압니까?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합니다. 사랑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 사랑입니다. 우리 인간의 사랑은요, 자기중심적입니다. 참 이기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무엇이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에 더 깊이 담금질되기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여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잠겨본 사람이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담금질되면 사랑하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3주 후면 저희들이 5월 18일 따뜻한 봄에 새생명 축제를 하게 됩니다. 기도하는 것은 이번 새생명 축제를 통해서 또한 영적인 또한 저희 교회가 더 부흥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새생명 축제를 준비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은 무엇이냐면 먼저 우리 안에 사랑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회복되면 우리 안에 채워지고 그 사랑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거죠. 사랑으로 초대할 수 있는 거죠. 그냥 교회에 오라라고 그냥 형식적으로 지식적으로 그냥 뭐 해야 되니까 명령이니까 주님이 그것이 아니라 그 사랑 안에 내가 잠기고 회복되고 그 사랑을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부흥이라고 하면 교회가 저 교회가 참 부흥된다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숫자를 먼저 물어봅니다. 전에 보이다가 보이지 않는 사람을 동원하는 행사가 필요하다라고 하고 이런저런 동원 행사, 이런 동원 행사를 하는 것, 그것을 위해서 어떤 부흥을 위해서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또 기도하고 그렇게 나아갑니다. 예, 물론 인원 동원 행사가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하셨어요? 강건하여 내 집을 채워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4장 23절 말씀을 보시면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어떤 주인이, 큰 집 주인이죠. 큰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을 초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초대를 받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그 초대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바쁘다라는 거예요. 밭에 가서 일도 해야 되고 집도 돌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하인들이 돌아와서 초대에 응하지 않는다 사람들이 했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라고 하셨어요. 근데 어떤 사람요? 길과 산 울타리가에 있는 사람들. 그 당시 예수님 당시 길에 서 있는 사람들, 그것도 또 산 울타리 가에 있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에요? 공동체 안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멸시받고 천대받는 사람들입니다. 큰 잔치가 베풀어졌을 때 감히 근처에도 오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라고 하신 말씀은 누구냐면 소외받고 천대받고 멸시받는 사람들, 그 사람을 데려다가 채우라라는 거예요. 오지 않는 사람들, 올까 말까 주저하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채우라는 것이 아니라 가고 싶지만 나는 차마 저곳에 갈 수 없는 천한 사람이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감히 근처에 오지도 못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데려다가 채우라라는 거예요. 어떤 곳에 잔치가 베풀어진다라는 것은 그곳에 기쁨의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잔치를 벌일 때 잔치의 주인은 너무 기쁜 일 때문에 잔치를 벌이는 거죠. 그 기쁨이 얼마나 좋은지 사람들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초대할 수 있습니까? 내가 먼저 기쁨 가운데 있을 때 그때 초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히 채워질 때 초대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좋은지 경험할 때 그때 내가 초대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처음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열심히 있는 친구들 보면 굉장히 도전적으로 전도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면 제가 이제 단호하게 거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2학년 2학기 때 한창 공부해야 될 시기죠. 그때 한 친구의 전도로 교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를 볼 때 항상 제 마음에 가졌던 마음이 있습니다. 참 좋은 친구다. 참 저 친구 괜찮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저에게 와서 우리 교회 같이 한번 가볼래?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무 주저 없이 그냥 그래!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불신자들이 어떻게 교회로 나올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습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2절 말씀을 보시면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불신자들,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습니까? 먼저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랑 안에 거하는 모습을 보일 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거죠. 믿는 사람들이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 불신자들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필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우리의 강건함 이전에 우리의 사랑이 보여져야 하는 것입니다. 당신을 보니 교회 갈 만한 것 같아요. 당신을 보니 하나님이 정말 계신 것 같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얘기를 들어보셔야 합니다. 언제 우리가 그런 고백을 들을 수 있습니까? 우리 안에 사랑이 있을 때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또 그 사랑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갈 때, 그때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이, 심지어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도 그냥 주저함 없이 자기도 모르게 그래, 당신이 초대하니까 한번 가볼게 하는 거죠. 요한일서 4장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여러분, 부흥은 무엇입니까? 사랑이 회복되는 것이 부흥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깊이 채워질 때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담금질 되는 것이 부흥입니다. 교회가 사랑 안에서 서로가 하나됨을 이뤄갈 때 서로를 배려하고 세워주는 그 모습이 바로 부흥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사랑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 이제 결심했어. 내가 결심한다고 사랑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내가 깊이 체험되어질 때, 그 사랑 안에 깊이 담겨질 때 나의 모습에서 사랑이 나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14절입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사도 요한은 우리 믿는 자들이, 형제들이 서로 사랑할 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해주셨잖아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도 그 독생자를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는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사도 요한이 한 가지를 더 덧붙여서 말을 합니다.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아들인 사람이 어떤 사람이어야 한다고요? 그 사랑을 입은 사람은 당연히 형제를 사랑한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하나님을 받아들인 사람은 당연히 형제를 사랑하고, 그 형제를 사랑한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갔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다. 예수님을 제대로 영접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자신의 삶 가운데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을 구주로 모시고 있지 않기 때문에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다. 그 사람은 아직도 사망에 머물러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4장 8절에 다시 반복해서 말을 합니다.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자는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이 편지는 지금 교회 성도들에게 주는 편지죠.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서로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아직 하나님 모르는 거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아직 영접하지 못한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면서 여전히 내 마음에 답답한 것이 있고 묶여진 것이 풀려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무엇 때문이에요? 예, 결국은 사랑의 결핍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잠겨지지 않은 거죠. 오늘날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삶의 문제 대부분, 모든 문제는 결국 사랑의 결핍 문제입니다. 내 안에 일어나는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이 어디에나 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많은 사랑이 탐욕이고 이기심이고 자기 욕심입니다. 그것이 함께 뒤섞여서 왜곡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서 사랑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사랑을 했는데 뭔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처를 또 서로 주고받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상처가 많습니까? 왜 그렇게 서로에게 실망합니까? 주고받는 사랑이 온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느새 십자가는 없어지고 하나님은 없어지고 내가 중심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랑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몰라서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아니면 수만 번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들어왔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사랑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여전히 사랑을 이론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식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사랑할 수밖에 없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은 무조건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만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본질이기 때문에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랑을 결코 분리할 수 없습니다. 어떤 조건을 가지고 사랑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스러워서, 내가 참 사랑스러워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니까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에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조건 없이 먼저 사랑하신 분이십니다. 독생자를 주신 그 사랑, 갈보리 언덕의 십자가 사랑은 우리의 삶을 다 채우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까지 다 채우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그 큰 사랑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그 풍성한 큰 사랑을 경험하며 그냥 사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사랑이 그냥 흘러가는 것입니다. 조건 없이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때 우리 삶에 엉켜져 있는 모든 실타래는 풀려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뭔가가 엉켜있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담금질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 안에 회복되어야 합니다. 나를 향한 그 큰 사랑에 내가 감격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랑의 기쁨을 누리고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랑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계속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있다는 것은 너무나 큰 복입니다. 그 큰 사랑을 나눈 사람은 정말 복된 사람이죠. 하나님의 사랑의 그 힘으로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이 가장 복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성경의 핵심을 하나로 정리하면, 한 단어로 정리하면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공동체 교회, 이 공동체를 한 단어로 정리하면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그 사랑에 채워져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는 그 사랑을 충만히 경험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면 하나님을 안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기 전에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더 애써야 하고 그 사랑 안에 거하기 위해서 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삶에 가득 채워질 때 우리는 넘쳐 흐르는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그 사랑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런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다음 달 3주 후에 있게 될 새생명 축제를 통해서 더욱 주님 안에서 부흥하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사랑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회복될 때 사랑의 모습으로 그 사랑으로 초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5월 18일 따뜻한 봄입니다. 꽃이 피는 봄에 그 따스한 주님의 사랑을 기쁨으로 증거하고 드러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